안녕하세요. 영화 누룩을 연출하고 제작에 참여한 장동윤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 덕분에 누룩이 여러 영화제에서 주목받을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영화 누룩이 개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분들이 누룩을 극장에서 만나실 수 있도록 펀더풀을 통해 크라우드 펀딩을 진행하려 합니다. 펀더풀은 영화가 완성되어 관객과 만나는 과정을 함께할 수 있도록 기회를 나누는 플랫폼입니다. 지난 10년간 촬영 현장에서 함께해온 동료들이 저를 믿고 또 영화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힘을 보태주었습니다. 그 믿음에 감사한 마음으로 그리고 책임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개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를 아껴주신 분들 그리고 영화를 사랑하는 모든 분들께 저의 첫걸음을 함께할 수 있는 기회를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 누룩은 믿음에 관한 영화입니다. 위로와 용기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누군가의 믿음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전하고자 했습니다. 이 영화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서로의 믿음을 느끼고 함께 공감하면서 따뜻한 감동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누룩은 한마디로 GV로 완성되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운이 많이 남는 영화가 좋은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관객들과 직접 만나서 누룩의 여운을 나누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펀더풀에서 이 여정에 참여하실 수 있고 참여자분 전원에게 GV 초청권 그리고 사인회 등의 소정의 이벤트를 준비하였으니 자세한 내용은 펀더풀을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